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정말 많은 분들이 자리를 꽉꽉 채워주고 계신데요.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네, 최근에 활동했던 Supersonic이라는 곡 들려드렸는데 여러분 힘이 나시나요? 아, 목소리 너무 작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 힘 나시나요?
요, 이 정도 목소리여야죠, 그쵸?
좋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 지금 분위기? 여러분, 어, 네. <laughs> 그럼 다음 곡 이어서 저희가 We Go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다들 아시죠, 여러분?
We Go 아시나요? 그러면은 저희 We Go에서 따라 불러주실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말해봐 하면은 What you, what you want, what you, what you want, oh, oh 하면 돼요.
What you, what you, what you, oh,
아, 지금 당황하셨는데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까요? five, six, 말해봐. 더 크게!
와, 좋다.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희 바로 준비한 곡 We Go 들려드릴까요?
네, We Go 들려드리면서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반가웠어요.
마지막까지 즐겨봐요, 여러분.
Go!